필라테스 강사 김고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캐딜락을 이용해서 홈필라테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구 위로 올라가셔서 준비를 해주세요. 다리를 양옆으로 벌리고 앉으실 거고요. 앞에 있는 Rolldown bar를 가지고 와서 준비할게요. Rolldown bar는 사이드 고리에서 가장 위쪽에 끼워서 준비해 주실 거고요. 네, 검지 손가락은 고리 안으로 집어넣고 나머지 손가락은 밖으로 꺼내서 준비해 볼게요. 무릎 살짝 구부리셔서 허리를 더 길게 세워주실 거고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바를 살짝 아래로 눌러주세요. 등 아래쪽에 힘 들어가고요. 그대로 다리를 천천히 펴내면서 골반 굴리고 내려가 볼게요. 척추 하나씩 바닥에 닿으면 정수리 한 번 더 길게 뽑아냈다가 그대로 마시고요. 일어날 때 이제 고개를 살짝 들어 올릴 거예요. 그 다음 내 쇄골뼈를 말아오고요. 갈비뼈 조여내면서 roll-up으로 올라갈게요. 이때 배를 계속 더 뒤로 집어내려고 하면서 무릎 살짝 구부려서 가슴 앞으로 쭉 늘렸다가 아랫등부터 세워서 정면 바라봐요. 한 번 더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 조여주고 척추 아까보다 더 길게 내려놓습니다. 마셨다가 내쉬면서 귓바퀴 굴리고요. 가슴 끌어내리면서 올라갈게요. 복부 계속 뒤로 집어넣고 정수리 앞으로 넘어갔다가 아랫등 척추부터 세워서 고개는 마지막에 정면으로 세워주세요. 내쉬면서 다운. 척추 뒤쪽 부드럽게 늘어진다고 생각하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roll up. 배에 힘 끊기지 않게 주시고요. 세워내주고 두 번 더 갈게요. 다운. 허벅지 안쪽에 힘 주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roll up. 어깨랑 귀는 끝까지 멀게 만들어 주시고요. 마지막 그대로 누웠다가 올라갈게요. 등 아래쪽 먼저 조인 다음 올라갈게요. 그대로 아랫등부터 세워서 척추 길게 세워줍니다.
다음 동작은 한 손으로 바 가운데를 잡고 몸통 회전까지 가보실 거예요. 왼손으로 바 가운데를 잡아주시고 엉덩이는 내 캐딜락 가운데로 맞춰서 준비합니다. 오른손은 바 아래로 손등 천장으로 보일 수 있게 앞으로 나란히 우리 roll down을 내려가는 동시에 흉추에서 회전까지 나올 거예요. 몸통 돌아갈 때 한쪽으로 몸이 기울어져 버리지 않게 가운데 축을 계속 맞춰준다고 생각하면서 동작 이어가 주세요. 마시면서 허리 길게 세웠다가 내쉬면서 골반을 먼저 굴릴 거예요. 다리가 펴지고 아랫배가 천장 쪽을 바라보면 그대로 시선 오른쪽 손끝 따라가면서 가슴이랑 같이 회전. 이때 손바닥 천천히 천장으로 뒤집어지면서 오른쪽 어깨가 바닥에 먼저 닿고요. 두 어깨 바닥으로 내려놓고 가슴 만세. 손끝 멀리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다시 회전하면서 올라갈게요. 그대로 무릎 구부리셔서 허리 길게 세워주시고요. 한 번 더 다운. 내쉬면서 흉추가 더 유연해진다고 생각하면서 동작 가주세요. 손바닥 천장으로 뒤집어서 멀리 누웠다가 기지개 키듯이 쭉 몸 늘리고 up. 두 번 더 다운. 내쉬면서 roll up. 마지막 가슴 열고 그대로 몸통 돌리면서 올라갈게요. 그대로 반대쪽 이어서 가볼게요. 오른손으로 바 잡아주시고 왼손 손등 앞으로 나란히. 저는 왼쪽에 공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팔을 완전히 펴서 동작하지 않을게요. 회원님들께서는 왼손을 계속 뻗어내셔서 몸통을 길게 회전까지 만들고 올라가실 거예요. 왼손 손등이 천장 보이게 준비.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그대로 만세하셔서 시선 천장 바라보셨다가 그대로 다시 roll up. 가슴 회전 이어주면서 올라갈 거고요. 둘, 손바닥 천장으로 뒤집으면서 쭉 늘렸다가 다시 올라가요. 앞으로 셋, 팔은 계속 곧게 뻗어내 주실 거고요. 오른쪽 가슴도 같이 열어냈다가 일어납니다. 다시 다운. 저는 계속 왼팔을 접어서 동작을 하고 있지만 회원님들께서는 다리, 팔 모두 계속 뻗어서 몸을 길게 신전시키는 느낌 주세요. 내쉬면서 up. 그대로 올라갈게요. 발 내려놓고 휴식합니다.